비상계엄은 내란이 아니니까 외환죄 덮어씌우려다가 실패했고 내란죄 덮어씌우려니까 안 돼. 그래서 저 거짓말로 윤석열 대통령 거짓말로 내란을 덮어씌운 거예요. 조선시대로 따진다면 역적 모의 역모입니다. 역모. 삼족을 멸해야 되는 역적이라고 역모라고요. 이만저만한 문제가 아니잖아요. 멀쩡한 대통령을 내란죄 덮어씌운다는 게 말이 됩니까, 여러분? 후에 이것은 위헌정당 심판의 헌법재판으로 갈 수가 있어요. 민주당이나 이재명 지지하는 분 중에서 학교 선생님이 계시거나 부모님이 계시다면 앞으로 학생들한테, 아이들한테 뭐라고 가르쳐야 되는지 아세요? 너는 앞으로 거짓말해도 돼, 사기쳐도 돼, 음주운전해도 돼, 막무가내로 쌍욕해도 괜찮아, 그래도 대통령 후보가 될 수도 있어 라고 가르치려면 이재명을 지지하십시오. 저 옥상에 보고 계시네요. 아, 이재명 지지하는 분 계세요? 꼭 그렇게 학생들한테, 아이들한테 가르쳐야 됩니다.